예전에 학교 다닐 때 교수님들에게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납니다. 민수기 말씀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1장의 1차 인구조사와 26장의 2차 인구조사까지를 하나의 이야기로, 그 다음에 오늘 읽은 27장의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와 맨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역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로 두 덩어리의 이야기가 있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민수기서도 종반전으로 끝부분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광야 출애굽 이후에 1년 동안 시내산에 머물면서 하나님께 계명을 받았고 성막과 여러 기구들과 제사장을 위임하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면모를 갖추었고, 그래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갔었는데 안타깝게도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은 철저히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저 1년 남짓의 기간을 여행하는 게 아니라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황이 끝나고 다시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군을 하는 이스라엘의 모습. 이제 모세가 인도할 수 있는 곳까지 다 왔습니다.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제 모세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요단 동쪽 모압 평지에서 모세는 신명기 말씀을 출애굽 2세대들에게 가르쳐 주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한 번 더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하는 것까지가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들의 천국을 향한 여정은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는지, 실패하거나 넘어져 있는 상태는 아닌지, 지금의 움직임이 무의미한 방황이 아니라 의미 있는 전진인지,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자신들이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지 모릅니다. 가나안 땅에 언제 들어갈 수 있는지, 들어가면 곧바로 땅 분배하고 사는 건지, 거기서 7년 넘게 혹독한 전쟁을 치러야 되는 것인지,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전혀 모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나이 많은 장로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모세에게, 나중에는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주실 때까지는 기존에 주셨던 명령을 수행하면서 기다리는 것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과 리더십에 의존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답답한 것 같지만, 시간을 많이 허비하는 것 같지만 그게 가장 지혜로운 방법, 그리고 가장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항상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때를 아시고 당신의 방법대로 그 뜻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에돔 땅과 모압 땅을 통과해서 북상했고, 그리고 모압 땅 그 이북에 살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들을 격파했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이제 이스라엘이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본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추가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죠. 그 땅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모압 왕 발락의 오해로 말미암아 발람 점술가의 저주를 당할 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르게, 모세도 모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악한 발람 점술가의 꾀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행과 우상숭배의 범죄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진영에 염병을 보내셨고 하루에 24,000명이 죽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의로운 분노를 일으켜서 미디안 족장의 범죄 현장에 뛰어들어가 그들을 창으로 찔러 죽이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분노를 그치게 해서 이제 염병이 더 이상 이스라엘 땅에 돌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족속에게 원수를 갚으라 그런 말씀을 남기셨죠. 그래서 뒤에 민수기 31장을 보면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아울러 발락에게 악한 꾀를 가르쳐 주었던 발람 점술가에게도 보복을 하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범죄하게 만들고 죽게 만들었던 죄는 그냥 눈 감고 넘어갈 수 있는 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 우여곡절이 다 끝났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를 했다는 뜻은 광야 40년 기간이 끝났다는 뜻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첫 번째 인구조사에 포함되어 있던 명단은 모두 죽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준비를 진행하신 것이죠. 그래 인구조사까지 마쳤고 땅 분배의 대원칙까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이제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문제가 돌출됩니다. 므낫세 지파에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딸이 5명이 있고 아들이 없습니다. 아들을 낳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들이 없다 보니까 그 집안의 가장에게 분배되는 그 토지가 아들에게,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로 상속이 되는데 이 집에는 아들이 없다 보니까 그 땅이 상속되지를 못합니다. 그 땅이, 그 기업의 땅이 상속되지 못하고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그래 지금까지 주셨던 규례대로라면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자기 아버지의 이름이 사라져버리고 자신의 집안이 사라져버리고 자신의 부모님을 통해서 분배받은 땅을 잃어버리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했던 슬로브핫의 딸들 5명이 모세에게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이런 상황입니다. 저희들이 비록 범죄하여서 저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지만 그러나 저희는 그 밖에 여러 반역 사건에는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의 이름이 이렇게 지워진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면서 모세에게 구구절절히 호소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들은 여자지만 딸들이지만 아들에게만 땅을 상속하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는 딸들이지만 상속을 받게 해달라는 그런 요청입니다. 자, 그래서 모세는 여자는 잠잠해라!
그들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오늘 말씀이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말씀일 텐데 5절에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잘 모르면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도 이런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모세처럼 즉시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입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모세처럼 더 강하게 음성으로, 형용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그렇게 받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께서 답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많은 답을 하나님께 들었었습니다. 자, 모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오래 지체하지 않으시고 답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주지 않으셨던 상속 규례의 조금 세부 규정에 해당되는 말씀을 주신 것이죠. 내용은 간단합니다. 아들이 없는 경우에는 딸들에게 줘라. 딸들도 없으면 형제들에게 주어라. 형제도 없으면 아버지의 형제들, 그러니까 큰아버지, 작은아버지에게 줘라. 큰아버지, 작은아버지도 없는 경우라면 만약에 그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라. 이런 원칙을 주셨죠. 그래서 아마 슬로브핫의 딸들은 크게 기뻐하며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비슷한 어떤 민원이 제기됐을 경우에 이것이 그 판단의 기준이 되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문제가 또 해결됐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 깨닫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잠든 것도 아니고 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능력이 없어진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단 하루도 단 1초도 쉬지 않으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고 그 하나님께서 능력이 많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해 주시는 우리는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불평하고 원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즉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데에도 뜻밖의 돌발적인 일들, 난처한 일들, 불편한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지? 걸릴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에 걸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실패하신 것도 아니고 실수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런 브레이크 걸릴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뜻을 본래 의도대로 다 이루실 수 있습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즉시 응답을 주시던 기다리라고 하시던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큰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짜잘한 건 우리가 해결하면 돼. 야, 이런 자잘한 것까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러지 마. 하나님 바쁘셔. 예를 들면 그런 다소 인간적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은 아닙니다. 건강한 신앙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큰 문제, 작은 문제를 막론하고 모든 문제는 오직 하나님만 푸실 수 있다. 우리가 풀 수 있는 작은 문제, 그런 건 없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푸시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풀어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를 당했을 때, 야, 이건 기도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되는 문제, 아, 이거는 기도하지 않고 나 그냥 내가 알아서 처리해도 되는 문제, 그런 것은 없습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을 잡수시면 모든 문제가 형통하게 해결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문제가 해결됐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나의 능력이다, 나의 재주 덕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인도를 잘 받을 수 있을까? 어리석게 범죄해서 중간에 끊어지지 않고 끝까지 남는 그루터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할 수 있을까? 항상 우리의 신앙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개별적인 사항들을 미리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것들은 그때그때 알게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잘 모르겠는 것은 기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 염려할 것 없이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을 세상을 향하여 드러내 보여주고 선한 열매를 맺고 옳은 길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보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조금씩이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들, 하나님의 나라로 더 가까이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